겉보기에 조셉 클라크는 평범한 십 대 청소년처럼 보였지만 그가 어린 소년들을 고문하고 뼈를 부러뜨리는 것을 즐기는 가학적 살인자라는 사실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오전 한 시 삼십 분 십이 세의 테디어스 테드 필립스는 누군가의 팔에 안겨있는 듯한 느낌에 깨어났습니다. 그는 거실에서 잠이 들었는데 아빠라고 생각하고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그렇게 조심스럽게 안아준 사람은 십칠 세의 조셉 클라크였습니다. 테드는 평생 한 번도 그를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테드가 몰랐던 것은 그가 십 대 연쇄 살인범의 두 번째 희생자가 될 것이라는 사실이었다. 테드는 자신이 바닥에 놓이는 것을 느꼈을 때 두 번째로 깨어났다. 그는 여전히 반쯤 잠이 들었고 혼란스러웠지만 곧 가족 친구가 전화를 건 줄 알고 차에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조셉은 그에게 그렇다고 말했고 차는 언덕 너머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밖은 어두웠고 두 사람이 계속 걸어가는 동안 조셉은 테드를 반마일 떨어진 조셉의 집으로 인도했습니다. 그 집은 오래된 집이었고 마당에는 쓰레기가 널려 있었습니다. 그때쯤 테드는 완전히 깨어 있었고 조셉이 자신의 가족과 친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천천히 깨달았습니다. 조셉은 테드에게 파티를 열 것이라고 말했고 학교에서 몇몇 아이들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들은 곧 도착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테드는 몇몇 이름을 알아봤고 그래서 그는 낡은 집으로 들어갔다. 조셉은 잡담을 계속하면서 테드에게 그의 방에 모델 자동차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테드에게 그들을 만나고 싶냐고 물었다. 테드는 그렇다고 했고 두 사람은 위층에 있는 조셉의 마약 보관실로 올라갔습니다. 테드가 모형 자동차를 보고 있을 때 조셉은 갑자기 체중 구십 파운드인 테드를 침대에 던졌습니다. 테드가 등을 땅에 대고 착지하자 조셉은 그의 다리를 잡고 발목을 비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조셉은 그 위에 앉아서 죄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 순간 테드는 탈출해서 계단을 달려 내려갔다. 티비 프로그램 I Survived, I Survived의 인터뷰에서 테드는 이제 부러진 뼈가 발뼈에 닿는 것을 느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조셉에게 잡히기 전에 주방으로 내려갔다고 말했습니다. 조셉은 그를 뒤로 잡아당겨 거실로 끌고 들어갔다. 키 작은 사춘기 소년은 몸집이 큰 조셉에게 쉽게 끌려갔습니다. 조셉은 테드를 소파에 내던지고 그의 오른쪽 다리를 머리 위로 들어올렸는데 허벅지뼈가 부러졌다. 그것은 테드가 마흔세 시간 동안 겪어야 할 만한 부상 중 첫 번째 부상이었습니다. 조셉 클라크는 천구백칠십칠 년 위스콘신주 바라부의 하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조셉은 부모님이 알코올 중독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어린 시절이 좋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셉은 팟캐스트 크리미널 퍼스펙티브와의 교도소 인터뷰에서 십에서 십이 세 때부터 술집에 가서 당구장에서 어른들을 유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셉의 삶은 대체로 별일 없이 평온했지만 그가 열다섯 살이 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조셉은 십오 세에 머리에 큰 외상을 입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그와 친구는 조셉을 핸들바에 태우고 오토바이를 타고 있었습니다. 친구가 자전거를 부수었고 조셉은 땅에 쿵하고 떨어졌습니다. 그는 뇌출혈, 쇄골골절, 도로 상처 등의 증상을 보였습니다. 그의 머리 외상이 사람을 해치고자 하는 갑작스러운 충동의 원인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가 열여섯 살 때부터 자신의 뒤틀린 욕망에 따라 행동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테드를 잡았을 때쯤이면 그는 두 번째로 도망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조셉이 테드의 허벅지뼈를 부러뜨린 후 조셉은 평범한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테드는 조셉이 언제든지 자신을 죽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조셉에게 질문을 하여 그와 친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테드가 조셉에게 그의 이름을 물었을 때 테드는 매우 놀랐고 조셉은 자신을 조라고 소개하고 형제들과 함께 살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테드가 왜 다리가 부러졌냐고 묻자 조셉은 뼈가 부러지는 소리에 매료되어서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테드는 왜 자기 뼈를 스스로 부러뜨리지 않았냐고 물었고 조셉은 각도를 제대로 맞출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드는 조셉이 이전에도 이런 일을 한 적이 있는지 물었고 그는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테드의 몸에 오한이 흘렀고 그 후 하루 반 동안 그는 조셉에게 자신을 놓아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조셉은 한 번 동의하고 테드에게 휴대전화를 주었지만 테드는 휴대전화가 연결이 끊긴 것을 발견했습니다. 조셉에게는 그것은 모두 병든 농담이었습니다. 결국 테드와 조셉은 단지 티비를 보았습니다. 몇 시간 후 조셉은 더 많은 피해를 입힐 준비가 되었고 테드를 다시 위층으로 데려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셉은 테드를 자기 방으로 끌고 들어와 침대에 던졌다. 이번에는 그는 테드의 왼쪽 발을 잡고 몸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테드의 발목이 부러진 후에도 조셉은 열두 살 소년의 발이 뒤로 향할 때까지 계속 몸을 비틀었습니다.
테드는 반격을 시도했지만 더 큰 팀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조셉은 비명 소리를 잠재우기 위해 베개로 테드의 얼굴을 가렸다. 조셉은 또한 테드가 비명을 멈추지 않으면 테드의 목을 부러뜨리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조셉은 비명 소리를 잠재우기 위해 베개로 테드의 얼굴을 가렸다. 겁에 질린 테드는 눈물을 참았다. 조셉은 이미 발목 둘 다와 허벅지뼈가 부러졌기 때문에 조셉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조셉은 테드의 다리에 에이스 붕대를 감은 다음 두껍고 긴 양말을 신었습니다. 그는 테드에게 다리 보조대를 씌우고 걷게 하기 직전에 양말 솔기를 꼼꼼히 맞췄습니다. 조셉은 뼈를 부러뜨리는 것만큼이나 뼈를 고치는 것에도 관심이 있는 듯했다. 조셉은 피해자를 고치려고 노력했지만 피해자에게 더 많은 고통을 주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가끔 그는 방을 나가기도 하고 화가 나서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차가 시동이 걸리지 않아 좌절했고 그 분노를 테드에게 풀어버려 그의 다리를 다시 부러뜨렸습니다. 테드는 어른이라도 견디기 힘든 고문을 견뎌냈습니다. 위협과 고문에도 불구하고 조셉은 테드의 삶에 대한 의지를 꺾지 않았습니다. 토요일, 테드가 감옥에 갇힌 지 둘째 날, 조셉은 그를 홀로 남겨두고 집을 나갔습니다. 테드는 차가 시동을 걸고 떠나는 소리를 듣자마자 조셉의 방에서 기어나와 머리를 먼저 넣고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그는 너무나 극심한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잠깐 기어다니고 기절하고 깨어나고 다시 기어다니고 또 기절했습니다. 조셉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거실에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조셉은 땅에 누워있는 테드를 보고 화가 났습니다. 그는 테드를 다시 위층으로 끌고 올라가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다. 조셉은 처벌로 테드의 발목을 다시 삐게 한 다음 열두 살짜리 소년의 다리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영원처럼 느껴지는 시간이 흐른 뒤 조셉은 이상한 의식을 거행했습니다. 마치 그날은 끝났다는 신호라도 되는 듯 붕대를 감고 흰 양말을 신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조셉은 아직도 테드에 대한 이야기를 끝내지 못했습니다. 몇 시간마다 조셉은 무릎을 이용해 테드의 다리 위로 뛰어올라 반복적으로 공격을 가했고 이로 인해 테드의 왼쪽 무릎이 부러졌습니다.
테드는 나중에 자신의 다리가 망가졌고 허벅지가 농구공 크기로 부어올랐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셉은 밤에 떠나기 전에 테드가 다시 탈출을 시도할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테드를 침실 옷장에 가두었습니다. 테드는 굴하지 않았고 조셉이 사라진 것을 확인한 후 옷장 바닥에 있던 무거운 기타를 집어 올려 자물쇠를 깨뜨렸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조셉의 방에서 기어나와 계단 아래로 몸을 던졌고 극심한 고통 때문에 계단 아래에서 기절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는 주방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벽면 전화기를 보고 낮게 매달린 전선에 손을 뻗어 전화기를 잡아당기고 백십구에 전화했습니다. 다음 녹음은 구백십일 전화 통화 내용입니다. 경찰이 그를 발견했을 때 그의 다리는 거의 완전히 꼬여 있었고 발은 반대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테드는 병원에서 깨어났고 의사들은 내부 출혈로 인해 그가 죽기까지 두 시간이 남았다고 말했습니다. 테드를 치료한 외과의는 테드의 다리를 부러뜨린 힘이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와 같은 강도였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집을 수색하던 중 조셉의 방에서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공책에서 지역 소년 서른두 명의 이름이 적힌 목록을 찾아냈습니다. 그들은 지금 당장, 기다릴 수 있음, 당장 해야 할 일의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었습니다. 상황에 따른 것이지만 이것은 조셉이 소년들을 고문할 계획을 세운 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니라는 증거였다. 조셉 클라크는 그날 밤 파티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조셉이 체포되었을 때 첫 마디는 아직 살아있니? 였습니다. 테드가 경찰과 통화할 수 있었을 때 조셉이 이미 두 명의 소년을 살해했고 그중 한 명의 이름이 크리스 스타이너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테드가 납치되기 일 년 전 칠월 사일 이른 아침에 크리스티안 슈타이너의 어머니는 아들의 침대가 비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이 도착하자마자 납치 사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크리스 방의 스크린은 잘려 있었고 창문 밖에는 신발 자국이 있었고 현관에는 진흙 묻은 신발 자국이 있었고 파티오 문은 잠겨 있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십일, 육 일 후 크리스의 시체가 위스콘신 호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몸은 이미 상당히 부패해 있었고 그가 꽤 오랫동안 물속에 있었음이 분명했다. 지역 검시관은 사망 원인이 익사라고 밝혔고 사건은 미제로 남았습니다.
크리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진짜 단서가 나타난 것은 세디어스 필립스의 놀라운 폭로 이후였다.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삼 일 크리스의 시체가 인수되었습니다. 군 검시관은 크리스의 다리를 엑스레이로 찍어본 결과 네 개의 골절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크리스와 테드의 엑스레이를 비교하고 거의 동일한 골절이 여러 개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광범위한 부상이 이전에는 발견되지 않았을까요? 크리스의 시신이 처음 발견되었을 때 이미 썩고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의 다리는 정상적인 위치에 있었고 신체 상태로 볼 때 뼈 골절의 증거는 감춰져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십육 일 조셉 클라크는 테드에 대한 잔혹한 공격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는 정신적 결함을 이유로 경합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재판에서 테드는 증언하고 잔혹한 고문의 모습과 조셉의 성격이 잔혹함과 친절함을 번갈아가며 표현한 모습을 설명했습니다. 테드는 또한 조셉이 자신의 앞에서 여러 번 자위행위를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한 정신과 의사는 조셉이 성적 사디스트라고 증언했습니다. 조셉은 그날 밤의 사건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는 의식을 잃었고 깨어났을 때 테드가 침대에 누워 다리 통증을 호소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기억 상실이 있었다는 주장에도 불구하고 그는 테드를 살해할 의도가 전혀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조셉은 일 급 고의살인미수, 난동죄, 어린이에 대한 정신적 해악죄로 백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삼 일 조셉 클라크의 두 번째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첫날에는 구십이 개의 증거가 제출되었습니다. 그중 절반은 크리스의 부상과 테드의 부상을 비교하는 엑스레이 사진이었습니다. 조셉은 학교에서 크리스 스타이너를 본 것 외에는 그 열네 살 소년을 알지 못했으며 당연히 그를 살해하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둘째 날, 테드는 다시 조셉을 상대로 증언했고 이 사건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재판 당시 조셉의 어머니는 크리스 스타이너가 납치된 날 밤 아들이 집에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조셉은 크리미널 퍼스펙티브 팟캐스트에서 이를 반박하며 그 주말에 그의 어머니는 여동생의 아이들을 돌보느라 집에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십일월 칠 일 조셉 클라크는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는 가석방 없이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셉이 세 번째 희생자를 가졌다고 생각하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이 공개되면 알림 버튼을 눌러 알림을 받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안전을 유지하세요.